아, 그래서 요새 뭐 하고 있는지 근황 토크나 좀
아, 합니다.
그래, 바로 이어서
해볼까요?
아,
가자.
아,
네네네.
바로 이어서 가죠.
우선, 아, 우선 가장 팬분들과 최근에 만나고
네네.
어.
아, 그렇네.
그, 예, 우리,
아, 우리 준케이 형.
아, 네. 아, 제가 오늘 일본에서
방금 막
네.
어, 뜨거워.
와서 바로 이제 어, 아, 뜨거워요?
아,
일본 일본 공연을 순회 순회 공연을
어, 뜨거워.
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아, 순회
마치고.
아, 그 두 번 공연을 마치고 연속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공연은 아니고요. 아, 뭐 동물이야 나.
아,
투피엠의 메인 보컬 아, 준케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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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야,
어, 네네네. 아, 안녕하세요. 아유, 정말요.
야.
아, 뭐, 저부터 할까요? 저부터 얘기하는 거죠.
네네네.
예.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아, 그 저는 이제 좀 전에 이제 일본 갔다가 왔어요.
네.
아니, 어제 이제 일본에서 팬미팅을 진짜 오랜만에 거의 한 오
음, 음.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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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년 만에 오 년 만에 했는데
아,
야.
아, 정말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진짜로
음.
네.
저 사실 약간 울컥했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이 자리에 우리 멤버들이 다 같이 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러니까요.
이야.
생각도 하고 또 우리 투피엠을 예전부터 좋아해 주신 분들이 다 오셔가지고
네.
아.
음.
그분들을 또 이제 보니까 너무 낯이 익잖아요.
예, 눈만
아.
그러니까 눈, 눈만 봐도 알죠.
봐도 알죠. 눈만 봐도.
마스크를 쓰고 있어 이제 눈만 봐도 아는 이제
아,
아,
십사 년을 했으니까.
아.
그래서
어,
아.
너무너무 감사하고 혼돈이 혼돈이 미나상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오늘 진짜 너무너무
아.
야.
아, 너무 좋았겠다.
이야.
되고 드시면서.
진짜.
와, 아니, 저는 이 버전을 처음 봐요.
야.
그러니까 이거 새로 나온 버전.
아, 이거 아마 이거 새로 나온 거예요.
저는 도쿄 바나나가
새로 나온 버전.
어허!
도라에몽.
도라에몽 도쿄 바나나 처음 봐요.
도라에몽! 도라에몽!
와,
도라에몽.
어, 이거 가격 좀 나갔을 것 같은데.
와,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요게 약간 가격이 평소 가격보다
어허.
아, 아, 얘들아, 나 기억났어.
살짝 이제 비싸요. <laughs> 평소 가격보다 조금 오른 가격. 예.
우영이가 어, 뭐라고 했었는데 어렸을 때.
뭐라고?
병아리.
귀엽고.
아, 우영이 맞아.
아, 근데
그것도 일본이었나?
병아리 때 히요꼬 히요꼬.
아니 일본이야.
근데 이것도 이제
그때 이것도 일본이야.
그것도 일본이야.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우리가
근데 사실
병아리 이것도.
초반에는 그냥 뭐 인사로 그냥 했죠.
맞아 맞아.
그지?
제가 사실
그냥 있어, 있어.
아.
우영이가 너무 귀여워서 계속 히요꼬 히요꼬라고 막 이렇게 불러주고 그랬었어요.
음. 그리고 나, 나는 이제 이제 처음
예.
히요코 라이팅을.
데뷔했을 때는 뭐 볼살 요런 거였지.
아,
아, 맞아. 아,
볼살.
볼살.
맞아. 매력 매력.
어, 어.
볼살이었나? 진짜?
볼살이 있었지.
그 옛날에는 볼살이
볼살 옛날에
볼살이
많았지.
많았지.
많았다가 저기 섹시레디 하면서 다 뺐지.
어.
음.
아, men's health.
그리고 이제 활동 끝나고 다시 올라왔죠.
섹시해야 되니까.
Men's health men's health.
예, 예, Men's Health. 오늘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토크왕이 이거 다 가져가는 겁니다.
네. 네. 야, 토크왕 오늘 선물.
예.
오늘
어, 우리
야.
오늘 토크왕이 가져가요.
네, 오늘 토크
강심장인가요 오늘?
투피엠의
왕이 네, 이거 다 가져가는 거예요.
아,
네.
투피엠의 칼로리 담당했던.
야, Back to 투 타우전드 나인이네요.
예. 너무 재미없다. 그러면은 얘가 가져갑니다.
홈쇼핑 같아. 그, 너무
아,
너무 재미없다. 이거 이준호가 가져갑니다.
재미없으면 이제 준호를 저희 이제 선물로 우리가
야, 오랜만에 강심장하네요. 좋아요.
예.
택배 발송해야지. 택배 발송.
자,
예.
비행을 엄청 많이 했잖아.
아, 왔다 갔다 많이 했죠.
여기
어.
예.
일단
아.
조심하세요.
태국에서
비행을 많이
비행을 많이 했다니요?
어.
예.
아.
비행 청소년인가요?
비행을 많이
아니 아니.
비행 청소년인가요?
비행을 많이 했다니요?
아니 아니.
비행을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아,
다니셨다.
같아요.
운전했다는 게 아니고요. 예, 비행도 아니고요.
예.
예.
요즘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저 동해번쩍
그죠, 그죠, 그죠.
맞아, 맞아.
서해번쩍 그냥 하니까
예.
홍길동이군요.
맞아.
예, 홍길동이에요.
예.
진
홍김동전?
저는 홍김동이고요.
홍길동하고 아,
예, 저는 홍길동 아니고 저는 홍김동.
아니 진짜 그 저는 태국에서 저는 쿤이 촬영장을 갔었어요.
홍김동.
어?
맞아, 맞아.
저 태국에
놀러
그래,
저도 이제 그
왔어.
어,
팬미팅 하러
그래, 그래.
촬영장을
팬미팅 하러.
갔다가
아, 그때 경호원분한테 그 쫓겨났다고
어. 제지당했다고.
돼지당했다고?
<laughs> 나가주시라고.
그래서 저는 이러면서 어, 어 이러면서 그냥 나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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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친구야 이러면서.
그냥
맞아요.
윌슨.
진짜 윌슨.
윌슨이요? 배구공 배구공이에요?
배구공이에요, 배구공.
아니 그게 아니라
네네.
윌슨!
진짜로 진짜 완전 부자.
페인트.
영화 진짜 부자. 태 완전 부자 역할에 young한 young and rich로 나오거든요.
어, 어, 뭐
아하.
근데 근데 사실인데 머리 스타일이
사실이잖아요. 어, 그냥 닉쿤이잖아요.
캐릭터 잘 맞네.
네.
진짜 제가 솔직히 십사 년 동안 봤을 때 이번 역할의 그 머리 스타일이 찰떡이에요, 진짜.
네네. 아.
저 진짜 깜짝 보고 우와
아.
머리 스타일?
너무 멋있는 거예요.
아니 대체 어떤 머리
어.
<clears throat> 지금까지 공개하지 않은 머리입니다.
스타일이었는데? 아, 야, 십사 년 동안, 야,
어. 그거 찾기 진짜 힘든데 우리.
왜 나는 그렇던데?
십사 년 동안 아는 머리를 찾기가
장발인가?
이야.
힘들겠다.
장발은 아니고요.
그래요?
그런가?
아, 예, 저는요 최근에 이제 영화 한산,
네.
한산.
네.
아!
한산이 개봉을 해가지고
아, 내
야.
한산할 때
그날 내가 못 가가지고.
칠백만.
칠백만을 돌파했고, 예, 예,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주시고, 그래서
네. 야.
야.
어, 제 이제 개봉해서 그거 이제 무대 인사 다니면서 이제 드라마 블라인드가 이제
이야. 네, 개봉
아.
아, 이제 또 첫 방송을 구월 십육일 날
개봉이래. 아, 이제 시작이죠. 예.
십육 일 날.
십육 일.
처음 하고요. 그 다음에 저는 또 일본에서 이제 팬미팅.
어,
예,
아,
바쁘시네.
예, 지금 준비.
며칠이죠? 며칠?
어,
주 연신은
우리 십사 주년이야 임마. 일본어를 읽어야지 임마.
저기요!
주 연신은
어, 어, 어,
아, 준호야.
음.
어.
저기요!
잠깐만. 근데 뭐 며칠인지 정확하게 뭐 있어요.
아무튼 그 십일 일 날 가서 십칠 일 사이에 한대요.
난 모르겠다.
네.
아, 십삼, 십육이래요.
아, 십삼,
아, 십삼, 십육.
네, 주산또 주로크데스.
십육. 아, 십삼, 십육.
네.
우영이 우영이.
어, 저는 이제 뭐 요즘은 막 그렇게 바쁘진 않은데 그 이제 최근에 이제 홍김동전
아, 홍김동전.
맞아요.
케이비에스 그 버라이어티 티비쇼
홍김동전
진짜 재밌어.
홍김동전 뭐 녹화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아니 뭐 또 트와이스랑 또 최근에 나오더만.
재밌어요.
아, 예, 트와이스 친구들이 또 이게 응원해주는 어,
그죠, 그죠. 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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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
느낌으로 또 나와가지고,
예.
지효랑 정현이가 나왔죠.
그렇죠,
맞아,
예, 또
그렇죠.
맞아, 맞아.
트와이스 또 앨범도 나오고 이래가지고 같이 겸사겸사 했고, 이제 스트리트맨 파이터
음.
예,
스맨파,
아,
스맨파.
예, 그
아,
스맨파.
저지, 저지.
뭐, 예, 그거를 이제 하고 있고,
저지.
재밌다고 난리 났어요 지금.
예.
맞아, 난리 났어.
예, 어, 너무 재밌고 너무 진짜 다들 대단하시고,
진짜 재밌어.
응.
너무 잘하시던데 진짜.
아, 뭐 이건 너무 어려워, 어려워.
근데 또 우영이가 프리스타일 잘하잖아요.
예.
또 안무
아니, 아니,
아이 그럼.
할 때 프리스타일 요새 또
아니, 아니,
우리 중에 프리스타일은
계속 올리는데 제 진짜
아니, 아니, 아니,
우영이가
연습생 때부터 프리스타일이 타고나서.
아니, 아니,
아니 나는 우영이가 거기 나가면 진짜.
바로 탈락이에요.
에 왜요?
바로 탈락입니다.
아니 예, 아직 기억나는 게 진영이 형이 진영이 형이 그 트레이 송즈 그 트레이 송즈 노래 중 와우.
저지당해. <laughs> 나가면 저지당해. 바로 바로 저지당해. 각자 방송 중이죠? 맞아요.
예, 각자 방송 중이에요. 사실
네.
저지가 저지당해.
원래 아니 사실 원래 이거 아이디어는 얼굴 보려면 점점
<laughs>
자, 데,
앞으로 가야 돼.
아, 맞다.
댓글이
카메라가 있었구나.
애들 얼굴 보려면 점점 이렇게 가야 돼.
댓글이
우리가 토크할 때 자꾸 앞으로 나가.
십사 주년 이제 어쨌든 한국에서 있었던 일이니까.
네.
아니 좀 앉으세요.
저는 의자를 가져와요. 저는 의자를 가져와요 그냥 저희.
아니, 아 그래. 야, 좋은 생각이야. 아니
네.
<laughs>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멤버들 얼굴을 보려면 점점 앞으로 나와야 돼.
저희가 계속 눈 마주치려고.
어, 이렇게 되면 나오나 택연 형이?
네네.
어, 나와 나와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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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살짝 옮겨줄게.
나와 나와.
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좋아.
됐어 됐어 됐어.
비싸게.
나왔어 나왔어.
아, 나도
어,
나와 나와.
어,
네, 제가 오늘 약간 이제 택연이도 그렇고 이제 멤버들 이제 몸을 이제 오자마자 만져봤거든요.
어, 예. 예. 예.
어.
일단 애들 몸이 굉장히 단단해요 지금.
이거 참 만져. 참 잘 만져요.
예.
몸을 왜 만져요?
아니, 아니 일단 체크해야죠 이렇게 탁탁탁.
예.
테크, 어 너무 좋아요 지금 다들.
원래 스킨십 좋아하세요.
찹찹찹.
택연이도 되게 좋고. 어우, 네.
찹찹찹. 예.
어.
그래서 뭐 오늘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앞으로 계속 운동을 하겠다.
아.
아.
뭐 하나 들어가가지고.
아,
음.
예.
들어갔어요.
아 들어갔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예.
아, 들어갔어요.
아! 뭐 하나, 뭐 하나 들어갔다는 게.
어디로 들어갔어요? 아니 뭐 하나가 어디로 들어갔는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게?
야, 이게 말이 되게
이게 뭐 하나, 무슨 말이에요?
뭐 하나 들어가긴 했어요.
말이 말이 되게 섭섭하게 될 수도 있, 들을 수
어.
네네네.
있겠네요.
큰일
예, 뭐 하나
예.
납니다.
들어갔다.
다시 정정, 정정 기사.
예.
네.
네.
아, 정말로 뭐 하나 들어가가지고. 예.
어, 아, 그러니까 어떤 작품, 아, 작품에 들어갔다는 거죠?
요즘 이제 그렇죠.
작품에 들어갔다는 거죠?
예, 예,
아.
네, 그냥 집안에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예. 아, 저런.
자, 더 멀어집니다.
<laughs>
자, 계속 멀어지고 있어요 오늘.
<laughs> 아,
네.
이 정도면 팬미, 일본 팬미팅
야.
<laughs> 맞아요,
힘들어요.
예.
맞아요.
예.
지금이라도 빠르게
예, 이거 잘해야 되거든요.
예.
정리를 해야.
수정하는 게 나아요.
네.
예. 이제 밝히기 좀 그렇고, 예,
음.
네네.
네네네.
어.
이제 좀 최근에 들어가서 이제 촬영 시작했습니다.
밝히긴 어려운데 밝힐 수 있는 건 뭐죠? 어.
예, 코비,
아,
음.
옥추벌레.
나도 지금 그게 생각이 나.
어, 자꾸 그 녹색,
코비. 아니, 그러니까 이,
초록 색깔.
녹색 이 수트를 입고
어.
아니 그러니까 멤버들 다 이제 색깔로 이렇게 했잖아.
딱 하는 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나는 솔직히 그때도 이런 생각을 했었어. 아, 이래도 되는 건가? <laughs> 라는 생각을.
<laughs>
아니 근데 나는 그때도 그런 생각을 했어. 근데 그때도 그런 컨셉이.
그래도 아니 그러니까 근데 그 시절에는 그게 좀 허용이 됐잖아.
허용이 됐지.
어 근데 나랑 준호는 진짜 너무 나는 좀 고마웠던 게 검정색 흰색이었거든 준호랑.
어, 어, 그러니까
그 다 색깔이 너무 딱 그냥 머리끝부터 발까지.
어, 나도 검은색이었어.
아니 아니 아니야.
아 너가 검은색이었나?
그래서 다행이었지.
아
여기가 검은색 하얀색 하얀색이었어?
나 검은색, 검은색,
우영이가 무슨 색이야?
우영이가
노란색이었나?
내가 노란색이었어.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이고 초록색,
핑크.
핑크색,
핑크색.
너 뭐였니?
초록색,
여기 하얀색.
나는 검, 나 하얀색, 하얀색.
어, 하얀색.
주, 하얀색 준호가
하얀색.
넌 뭐야?
무슨 색이야?
준, 난 검은색.
너
준호가 하...
그럼 준호가 녹
검은색이었다고?
나 검은색.
노란색인가?
아니 아니 아니.
솔직하게 무슨 색이었어?
아니야,
보라색 아니었어?
노란색 우영이.
아니야, 나 검은색이야.
자,
아, 그래?
검은색.
그럼 파란색 있었을 텐데.
음.
파란색?
없었어. 파란색 없었어요.
파란색이 없었어.
파란색 파란색 없었어. 몰라, 난 에너제틱 그린이었어.
파란색이 없었어. 어, 에너제틱 그린.
그거 하나로 지금 오켓이 초록색이 된 거야 지금.
왜냐 그게,
그렇지.
왜냐 그게 핸드폰
지구 <laughs> 지금
어, 어.
색깔이어서.
팬분들께서 지구방위대 같다고.
갑자기 형이 이상하게 이상하게 형이 그때부터 갑자기 녹색 좋아한다 뭐 이런 얘기가
지구방위대.
난 녹색이 안 좋아하는데 녹색이 되고 갑자기 오켓을 녹색으로 그리더니 택연이 퍼스널 컬러는 녹색이에요 된 거야.
나왔잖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야, 코비가 많은 걸 바꿨네.
어쨌든 그건 아 인생을 바꿨습니다.
야.
걸비.
아, 찬성이도 검은색이고, 아, 찬성이는 그냥 그냥 all, 그냥 all
음. 그래, 나 검은색이야. 그냥 all
all
black.
black.
이거
black이고 우리는 무슨 무늬가 있었어.
나, 아,
너랑 어 이렇게
아, 맞아.
패턴 있는 그거네.
색깔 있는 거네.
음.
아, 정말 옛날 옛적 코비.
어. 이야.
전에 제가 여기 와가지고 음악을 틀 수 있는지 또 물어봤는데
음. 음. 음.
음.
음악이 틀어질 수 있는 거죠?
우리 방장님.
아, 방장.
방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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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가 틀어드릴게요.
예.
잠깐만.
근데 자 이제 투피엠의 신청곡을 한번
예.
받아보죠.
해볼까 하는데,
네, 우리
아, 좋아요.
예, 택연이의 또 코너 속의 코너 옥택연의 주크박스 한번 열어볼까 합니다.
팬분들. 음. 어. 어, 택연이 형이 그럼 불러주는 거예요?
케이크 가짜 같아 보여요.
아니 아니요, 저는 틀어드려요.
<laughs> 케이크 케이크 가짜 같다.
케이크 가짜 같답니다.
케이크, 아 이게 진짜 다 아이싱이라서 그래요.
자, 그러면 케이크 가짜 같은지 아닌지 찬성이 얼굴을.
아.
<laughs>
가야 되는 이 아이의 얼굴을.
어 이런 애드립을 했어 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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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걸 했어. 왜 이렇게 긴 애드립을 했어 내가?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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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내가
아니, 한 명씩 돌아가면서 틀자.
어?
아 그래?
민준이 형이 계속 저기 있으니까.
아니 아니야 내
그래
또 다음
그래 그래.
그래.
곡.
어 그래 그래.
자,
아, 앉아요.
Thank you.
내가 어떻게 저런 애드립을 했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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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그러면은 아니 이 곡을 들으면서 그러면 이 곡의 behind story를 좀
있어요?
이게 behind가 있어요.
몰라.
이게 저는 이거 콘서트 기억이 나요.
아.
저도 콘서트 기억나요. 이거 우리 미국 갔을 때도 했던.
예, 콘서트 때 우리 맞아 맞아 미국에서 했어.
일 절 점프 뭐 이런 거 없어? <laughs>
이거잖아 이거 이거 이거. 다다다다. 아, 이거였나? 아 이거 이거 맞지?
어? 뭐예요 그게?
<laughs>
<laughs>
또 다음 노래.
자, 다음은
뭐 이게
Higher. 야, Only You 진짜 오랜만이네.
Only You 하면 우영이가 카메라 앞에 가서 일 절 A 좀 불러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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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났어. 땅 뭐 이런 거 있었는데 맞아 맞아 땅땅땅땅땅땅땅
맞아 맞아 맞아. 딴, 어.
Only You.
어허.
절 점프 아니야?
<laughs> 아 추억의 노래죠.
야.
바로 사비를 들어.
어.
오.
이게 오랜만에 추잖아? 진짜 힘든 노래더라고 이거.
<laughs>
안무?
어.
아.
숨 쉴 틈이 없어.
어.
너가 시작하는 거 되게 많네, 노래.
거의 우영이가 시작해. 우리 verse A.
음, 그때 계약 조건이 아마 그거였을 거야. 어.
Verse verse 그죠?
Verse 원 A.
어, 내가 처음 들려야 된다는 게 계약 조건이었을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너가 처음에 목소리가 나와야 되는 거야. 아, 맞아 맞아. Verse만 verse 처음 시작 무조건 불러야 돼.
아, 선생님 가야 돼?
아니 아니 물만 씻고 있어.
불러주세요.
온다면 I can't forget your love.
아, 좋다.
언제까지라도 난 그대 올 때까지 기다릴게.
좋다.
I can't forget your love.
음. <laughs>
언제까지라도 기다릴게.
다음 민준이 형 틀고 싶은 노래.
Cause I can't. 나 했어.
아, 택연이 형.
Can't forget your love. 택연이 거, 택연이 거.
나?
어, 택연이 형 틀고 싶은 노래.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틀어야 돼? 아니면 오늘 분위기 맞는 걸로 가야 되는 거야?
어, 너가 제일 좋아하는 거. 너가 제일 좋아하는 거.
근데 틀기 전에 허, 그, 저기 하, 저기 확인 받아야 돼.
아, 호응은 봐야 돼?
어.
참 웃기는 짬뽕이네 이것들이.
택연 씨 랩.
같이 뭐.
저 member selection 들어가.
택연이 랩 해주세요.
떠올리는 일이 매일 내게는 숨 쉬는 것만큼 소중했어.
멤버 selection은 없을 거요?
뭐지 이게?
노래가 아닌 것 같은데요?
아.
네, 노래가 아니죠.
어?
이거 짧어.
아! 아! 맞지 맞지.
어.
The legend is me.
이게 이제
나 이거 야, 솔직히 지금 와서 얘기하는데 나 이게 진짜 부담스러웠어.
어. 도쿄돔 처음 열릴 때부터 아!
도쿄돔에서. 부담스러워 보였어. 와.
형이 되게 이 부담이 되는 것 같았어.
도쿄돔에 딱 나오 내 그것도 뭐 매달려서 내려왔나?
그 위에 엄청
아,
위에서 위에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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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매달리 매달리는 건 아니고
높은 거 있었어.
높은 거.
그냥 그 위에서 올라가는
리프트.
와, 근데 이거 하는데 거기서 아 이거 하는데 와.
나는 이거 하면서 아직도 기억나는 게 내가 고소공포증 있잖아.
와.
맞아.
무서워 죽겠는데 계속 어떻게 내려가지?
와, 그러니까 형 그걸 어떻게 참았냐?
와.
왜냐면 우리 꽤 오래 대기했어.
어.
어, 맞아, 맞아.
꽤 오래 동안 대기했고 거의 십 분?
올라가는 것도 오래 걸리고.
십 분 넘게 대기했지.
아, 기억나. 다리 꼬고 이렇게 뒤에 올라오고.
난 되게 무서웠어. 죽는 줄 알았어.
올라가 있는 게 그렇구나.
와, 난 이제 무서운데 못 올라갈 거야.
기다리는 게.
십?
올라가서 계속 이거 하고.
십 몇 미터였지.
아.
야, 이거 뭐 춘, 춘덕 있지 않았니 이거? 우리 이거 한 번 했잖아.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그러니까 한 번 했잖아.
한 번 했어.
연말, 연말상.
기억이 안 나.
연말상 있었어.
그러니까
기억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거 아이디어 근데 이랬던 것 같아.
Come here. 네, 맞아, 맞아, 그 맞아, 맞아.
이거 뭐 이랬던 것 같아.
이거 맞아, 안무 그거 맞아.
이랬던 것 같아.
유였던 것 같은데?
J Y P O yeah. two P M. We're back. Come here, come here, let me move your body, baby. Come here, come here, let me move your body, baby. Give it to me, give it, give it to me, baby, give it to me, give it, give it to me, girl.
아, 이때다. 이때 Give It To Me였던 거야. 모르겠다.
뭐 이런 거였어.
뭐 대충 뭐 이랬던 느낌이었어.
찬성아 빨리 바꿔.
<laughs> 야, 빨리, 야, 빨리 바꿔.
빨리 바꿔.
큰일 난다. 빨리 바꿔.
앞에 이거 전기선 만져도 돼요.
전기소.
뭐야, 뭘, 뭘, 뭐 해야 돼?
근데 이 노래 이 노래 타이틀 될 뻔하지 않았어?
예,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죠. 예, 큰일 날 뻔했어요. 제가 그때 지경이 형한테 열네 번 전화할 때랑 비슷해. 그때 곡이에요.
이때 그때 건전지 씨에프 노래.
아,
이런 게 이제 찬성.
아, 찬성 감성.
찬성이 감성이죠.
찬성 감성.
And it plays again. And it plays again.
이거 우리 이 노래도
꺼 꺼.
아.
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지금 엄마가 성그늘에.
엄마가 성그늘에.
아니 나도 몰랐다니까.
맞아 맞아.
나도 몰랐어. 내가 화분 쌓고 있는데 어 이거 엄마가 성그늘에.
아, 내
신나.
어? 나도 몰랐다. <laughs> 나도 몰랐다는 누가 한 명이 더 있다는
우리가 그때 계속 그랬잖아. 부르면서.
난 이 노래를 공연할 때마다 항상 내 손이 조금만 더 컸으면이라는 생각을 해.
아, 막 이래서
덩치에 비해 아주
아, 너무 만두야 이거.
특이하긴 했어. 특이했어.
야 여기 그거 있지 않아 엠알?
그만해 엠알 좀.
아니
엠알 좀 그만해.
엠알 있을 거 아니야.
민준이 형 엠알 보내줘. 오늘 밤에 보내줘.
아니 엠알 있을 거 아니야 여기.
지웠대요.
우리가 노래 부를까봐?
예, 앨범 내고 지웠대.
포맷했어.
민준이 형 들어오세요.
우리 오기 전에 포맷했어.
아, 엠알?
어, 이건 있을 거 아니야.
에이, 설마.
여기 녹음실 아니라고.
에이, 설마.
참 손 이뻐. 정말 정환이랑 손이 참 이뻐.
아, 너 참 노래 좋아.
말했잖아. 알앤비 말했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아, 많은 분들이 축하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힘이 돼줬으면 해. 참 많이도 듣고 싶었던 말 하루 끝에 많이 힘들었나 보구나.
그런 멘트 하지 말라고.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둘씩 예뻐 보여.
다 깨고 하지 말라고.
아침 아침 드라마.
아침 드라마.
자, 아침 드라마.
우리 투피엠 아침 드라마.
자, 시작합니다.
네, 투피엠 아침 드라마. 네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어떻게 너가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근데 진짜 아침 드라마 팔빛 그 리믹스 버전.
그럴 수도 있어.
그것도 그때 아침 드라마
아, 예전에?
아, 옛날에
알지?
어떤 버전?
그 리믹스.
리믹스 버전.
저기 여기 있나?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앨범에.
아니야, Heartbeat 그건 없어. 그건 콘서트에 있었던 거
괜찮은 척 웃고 있어. 난, 난, 난 있어.
미치겠는데?
아무 일 없는 듯 또 난, 난, 난 너를 택했었는데 너를 탓했었는데 늘 했어 미련의 끝 필요한 건 시련의 끝.
뭐, 뭐 하다 들어가는 이런 건 아니야.
아, 오랜만에 어, 어제 운동하면서 fifty fifty 듣는데 되게 좋더라.
아, 이 노래랑 콘서트가 너무 생각나지. 진짜.
갑자기요?
음.
너 되게 깬다. <laughs>
야, Thank you 하는데 갑자기 fifty fifty를.
갑자기 이 노래 나오는데 fifty fifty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여기 올라와 있었어.
갑자기 둘이 둘이 의상이 생각났어.
댓글에 댓글에
<laughs> 갑자기 뭐, 그지?
하얀색 퍼 입고.
어.
맞아.
마지막 노래가 벗었지 위에.
저건 후디
다 벗고.
맞아 맞아. 저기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이거 하고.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You don't wanna give me fifty, not only you wanna kiss me. Sexy now you can feel the same coin, same coin, cause we are fifty fifty, Joe tight, not get me hot.
자, 이렇게 해서 나오네요. 여기서 어, 제일 말을 하지 않는 준호가 토크왕이 됐다고.
아, 말을 안 했어야지 이기는 거군요.
예, 입만 열면 우리 마이너스예요.
<laughs> 자, 점수가 깎, 점수가 깎이는군요, 점점.
입 열면 마이너스. 깎이는 걸 깎이는 거.
그러면 지금 보시는 분들은 아마 지금 아마 말을 제일 지금 안 했던 우리 쿤이 이미지가 제일 좋을 거예요 지금 아마.
아, 근데 쿤이 형 모자 귀엽다.
<laughs>
뭐야?
어.
자, 노래 불러주세요, 장우영 씨.
아, 음.
이상형이 없으시다고.
이상형이 없으시다고요?
난 이상형이
아, 이상해요.
그냥 스쳐
난 이상해.
이상형이 아니라 그
난 이상해.
현실 때문일까 그 끝을 가는
아니, 우리 저기
정답. 문앤백.
탈락.
난가?
고!
아, 맞아.
나가!
자,
탈락이 아니라 나가 표정이야.
자, 투피엠.
문밖 맥 묻지 않을게.
아! 아! 아!
뭐 뭐.
둘이.
둘이? 둘이 나가.
아, 이거 재밌었다. 아, 역시.
찬성이 계속 나가야 되네.
아,
되게 사은품 같지 않아?
진짜.
<laughs> 그러니까 이 맥북을 사면 얘 주는 거야. 팽팽을.
진짜 우리 이거 이 뒤에 이거 오늘 우리 이거 안 해주 일본에서 안 해줬으면 약간
팽팽이랑 로이스를 주는 거지. <laughs>
홈쇼핑이야.
진짜 홈쇼핑 분위기야.
홈쇼핑이야 그냥.
자, 여러분 지금
마감 임박!
마감 임박.
다 팔려나갔어요. 두 개 남았습니다.
다 나갔어요. 시계 돌고 있어.
지금 전화 주세요.
아, 또 민준이 형 오는 올 때 이거 또 안 사왔으면 우리 또 얘기거리 없었다.
항상 빨간 글씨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잘했다.
아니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일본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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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아니야.
아! 토크왕! <laughs>